수류탄 투척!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직 준비 안 됐다고.
수류탄 투척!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똑바로 합니다. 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은근히 짜증나는 스타일이시네요.
해리.
슝! 좀 아플걸? 어? 지금 돌진할 타이밍이야.
더블 킬.
적을 발견한 것 같아.
안 투척. 수류탄 투척.
어쩔까?
지역으로 최선이더냐?
B로 먼저 가 있을게. B로 먼저 가 있을게. 이따 봐. 여기 안 오면 후회할걸? 어? 적을 발견한 것 같아. 적을 발견한 것 같아.
최선이더냐?
B로 먼저 가 있을게. 이따 봐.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후퇴다, 후퇴. 어? 적을 발견한 것 같아. 어? 어쩔까? 적을 발견한 것 같아. 어쩔까?
어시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오. 어 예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각자 위치 알지? 가보자고.
해리.
슝! 좀 아플걸?
수류탄 보낼게. 내 선물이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미션 성공.
수류탄 ready to 예.
블루팀 승리.
예. 유후.